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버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데블 식스틴 차량의 영상을 준비하다가 레고 공홈에 페라리 이천사 제품이 등록이 되어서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레고사는 아이콘 시리즈로 에프원 차량이 발매가 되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도에 맥라렌 엠피포포가 발매가 되었고 그때 아일톤 세나 피규어도 함께 넣어주었죠. 그리고 작년에는 윌리엄 레이싱 더블유 십사 비 모델과 함께 나이젤 만셀 피규어도 넣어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페라리 에프 이천사와 함께 그 유명한 미하엘 슈마허 피규어도 넣어주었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페라리는 에프원이 시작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가한 유일한 팀이에요. 그만큼 에프원 역사 그 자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단순히 오래 참가한 팀이 아니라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최다 우승이고요, 드라이버 챔피언십 최다 우승을 기록한 팀이 바로 페라리입니다. 그리고 이 페라리의 역사를 완전히 다음 단계로 끌어올린 인물이 그 유명한 미하엘 슈마허예요. 천구백구십육 년 슈마허는 당시 성적이 좋지 않았던 페라리로 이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굳이 페라리냐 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 선택이 에프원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로젝트가 되고 말았죠. 오랜 시간의 시행착오 끝에 이천 년부터 페라리는 전성기에 들어섰고요. 그 정점에 있는 차량이 바로 페라리 에프 이천사입니다. 페라리 에프 이천사는 에프원 월드 챔피언십 시즌에 출전한 머신이거든요. 당시 에프원은 엔진 경쟁이 극단적으로 치열했고요. 타이어나 그리고 내구성 면에서는 기술 격차가 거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런 환경 속에서 에프 이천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총 십팔 라운드에서 십오 승을 했고요. 미하엘 슈마허 개인 십삼 승, 드라이버 챔피언십 우승, 컨스트럭터 챔피언십 우승, 사실상 시즌 내내 누가 이 등을 할 것이냐를 두고 싸웠던 해였고요. 에프 이천사는 규정이 바뀌기 전까지 가장 완벽한 에프원 머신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사실 에프 이천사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빠르기 때문은 아니거든요. 엔진의 신뢰성이나 공기역학 밸런스, 샤시 등 이런 모든 요소가 극단적으로 잘 맞아떨어진 차량이었고 그 중심에는 슈마허라는 드라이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에프원 팬들 사이에서는 가장 완벽했던 에프원 머신을 이야기할 때 항상 에프 이천사가 빠지지 않았죠. 이런 전설적인 차량을 레고가 드디어 제품으로 발매를 해줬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이야기를 알고 나면요, 그 자체로도 이 차량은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제품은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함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우선 차량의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 프론트 윙은 타일 브릭으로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표현이 잘 되었죠. 엔드 플레이트는 실차량과 비슷하게 만들어준 것 같고요. 노즈 섹션도 표현이 잘 되었죠. 노즈 콘도 앞쪽에 살짝 튀어나온 디테일도 표현이 잘 되었습니다. wishbone 서스펜션은 일 세대부터 계속 넣어준 파츠인데요. 크게 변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보드도 표현이 잘 되었는데 앞쪽과 함께 하나의 모듈을 만들어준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이 모듈 쪽에는 스터드를 사용해서 붙여주는데요. 이 영상을 보니까 핀으로 고정력을 높여주었습니다. 현재 에프원 규정에는 bargeboard가 사라졌는데요. 이 부분에 날개 brick으로 표현이 잘 되었죠. 에어 intake 부분도 side pod를 만들 때 hinge brick으로 사이드를 고정하고 나서 상부 쪽을 덮는 방식 같은데요. cockpit 쪽의 brick은 stem의 펜더 패널에 사용된 brick이죠. 그리고 뒤쪽에 보면 곡선 brick으로 패널의 디자인도 잘 살려주었고 여기 winglet도 타일 brick으로 넣어주었는데요. 공기의 흐름을 바꿔주는 보조 wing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모두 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에 검정색으로 작은 brick이 있는데 이 부분이 머플러입니다. 당시에는 정말 속도전이기 때문에 배기를 위로 끌어올려서 공기의 흐름을 보조 엔진처럼 사용했는데요. 이런 형태를 잠망경 머플러라고 불리웠어요. rear wing은 앞에서 보면 평범한 것 같은데요. 뒤쪽에서 보면 큰 구조물을 넣어주었는데 이 brick이 직선으로 바로 아래로 떨어지거든요. 실제 차량은 이곳에 곡면으로 처리를 해주었는데 곡선 시스템 brick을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이 사진에서 보면 rear wing이 너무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작인 윌리엄스 레이싱 더블유 십사 비 모델을 보면요. rear wing은 아주 잘 나왔거든요. 하지만 이번 페라리는 말보로 로고가 없다 해도 디자인을 좀 더 깔끔하게 마무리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엔진 커버를 탈거하면 안쪽에 엔진이 보이는데 원형 brick으로 피스톤을 표현해 주었거든요. 이 부분은 시트에서 사용이 많이 되었는데 나중에는 axle brick을 사용해서라도 엔진 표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엔진 커버나 앞쪽에 커다란 에어 덕트도 표현이 잘 되었고요. 양쪽으로 이탈리아 국기를 표현해 주었는데 맥라렌 엠피 사십사 때는 브라질 국기를 넣어 주었는데요. 이 제품에서는 이탈리아 국기를 넣어 주었어요. 참 에어 덕트는 실차량에서도 이렇게 커다랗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제품에서도 커다랗게 표현이 되었어요. 타이어는 slick 타이어는 아니고요. 그루브 타이어를 사용했는데 당시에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안전을 위해서 일부러 접지력을 줄이기 위해 이렇게 홈을 팠다고 합니다. 레고사는 기존의 slick 타이어를 사용하면 단가가 줄어들었을 텐데요. 이렇게 홈을 파서 새로운 타이어를 만들었다는 점은 레고사가 이 차량에 공을 많이 들였다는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타이어에 너무 신경을 썼을까요? 스티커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조립할 때 피곤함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어색한 부분은 엔진 커버 쪽에 스티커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 부분에 말보로가 들어가는데요. 이 부분을 삭제를 했습니다. 전작인 윌리엄스 레이싱 에프더블유 십사 비도 원래는 이 부분에 카멜 로고가 들어갔는데 윌리엄스로 대체를 해주었거든요. 이번 차량도 없는 것보다는 이곳에 차량의 이름이나 슈마허 이름을 넣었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몇몇 대회에서는요, 이렇게 말보로 로고가 빠진 채로 레이싱에 참가한 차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에도 조향 gimmick이 들어가는데요. 전작과 비슷한 방법으로 gimmick을 만들어 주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미하엘 슈마허 피규어도 잘 표현이 되었고 printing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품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삼월이 되면 이 제품도 빠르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